자, 이번에는 항등함수가 되기 위한 조건에 대한 문제죠. 자, 보세요. 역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집합 x를 정의역으로 하는 fx 함수가 2차 함수가 있는데요. 이놈이 항등함수가 되도록 하는 집합 x의 개수를 물어봤네요. 항등함수가 뭐였어? 항등함수가 뭐였어? 항등함수는요? Y랑 x가 같은 함수를 말하는 거였잖아요. 그치? Y랑 x가 같은 함수. 그래서 자, 이 친구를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 자, fx가 뭐였다고? x제곱 빼기 10인데 얘가 항등함수가 되려면 얘가 x가 되면 됩니다. 항등함수가 되도록 하려면 얘는 x라고 문제를 푸시면 돼요. 그냥 같아야 된다잖아. 그치? 얘 넘기고 풀면 돼. 자, x제곱 빼기 x 빼기 12는 0이고요. 문이 3하고 4하고 뿅 될 거니까 x의 원소는 빼기 3과 4가 되겠죠. 됐어? 오케이. 그러니까 x 집합에 들어갈 수 있는 원소가 빼기 3과 4인 거야. 알겠어? 그래서 빼기 3과 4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 부분집합이 바로 x가 되는 거니까 2의 2승계를 쓰면 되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x는 공집합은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공집합이 되는 경우 1을 빼주면 3개가 답이 나오겠다. 오케이? 왜 3개야? 빼기 3인 거 가능, 빼기 4인 거 가능, 이거 두 개 같이 있는 거 가능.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어렵지 않아요. 항등함수가 되는 거 하는 거 그냥 는 x 해가지고 풀어보시면 됩니다. 됐지? 자, 밑에 이제 풀어보시고요. 다음 용어로 진행해 가자.